우리 동안교회 대학부 여러분 평안하신가요? 저는 월드와이드 교회 이번에 여러분과 함께 위로란 주제로 함께할 박인용 목사입니다. 특별히 신앙의 길 위에서 만나는 하나님이라는 주제를 제가 처음 들었을 때 우리 인생의 선택과 길을 고민하는 시점에서 매우 의미 있는 주제이다 하는 생각을 합니다. 성경에도 이미 선택은 우리에게 생명과 사망을 낳습니다. 매 순간 선택하는데 가장 중요한 선택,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소명적 선택 아니겠어요? 이번 집회를 통해서 그 하나님을 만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날 청년들은 신앙의 길을 혼자 걷는다고 느낄 때가 많다고 하는데, 오늘 그런 의미에서 하나님의 위로는 We路, 우리와 함께 걷는 길, 동시에 하나님의 컴포트, 하나님의 어떤 함께 하심, 하나님의 동행하심이라는 것, 오늘날 너무 분주하고 복잡한 세상 속에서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고 하나님이 사귀기를 좋아한다, 우리와 하고 친하게 지나기를 원하신다 하는 걸 생각할 때 이분이야말로 최고의 나의 동역자요, 동반자요, 나의 친구이시다 하는 생각을 합니다. 특별히 청년들이 하나님과 함께 또 서로와 함께 신앙의 길을 가는데 꼭 기억해야 할 마음가짐이나 태도가 뭘까요? 인내입니다. 사랑에도 인내고요. 오늘 믿음에도 인내입니다. 하나님을 느끼는 것도 감사하지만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 곁에 계시기 때문에 우리의 연약 또 우리의 허물로 인하여 감각이 쇠퇴할 때가 많아요. 그러나 하나님은 여전히 거기 계시는 분이시기에 또 나와 함께 하시는 분이시기에 여러분이 그분에게 갈망을 가지고 인내를 하면 하나님은 기쁘게 만나주시고 또 극적으로 만나주시고 또 반전으로 만나주십니다. 그래서 하나님 만남에는 많은 희열이 있고 감격이 있는 것이죠. 오늘 특별히 이런 현실 속에서 마음을 비우면서도 또 하나님의 은혜로 회복하는 어떤 면에서 바이블, 리버스, 오늘 하나님 은혜 안에서 새롭게 일어나는 그런 복된 여름 사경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날 뵙죠. 사랑합니다.